여러분, 설마 지금 코인 시장 폭락한다고 매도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그 마음 이해합니다. 가격이 갑자기 내려오면 누구나 불안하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기억해야 합니다. 확실한 자산은 떨어질 때가 기회입니다. 오히려 떨어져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이 옵니다. 지금 시장 뭔가 달라졌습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 아주 분명한 흐름이 보여요. 옥석 가리기 시작, 거품 프로젝트 아웃, 기술 생태계 중심의 진짜 코인들만 살아남기 시작. 이번 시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 사용성, 티브이엘, 개발자 활동량, 생태계 확장성. 이런 기초 체력 없는 코인은 못 버팁니다. 흥미로운 점은요, 이번 시장 조정에서 정말 강한 녀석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징은 단 하나. 하락장에서 개발자는 오히려 늘어나고 사용자는 실제로 증가하고 생태계는 오히려 커지고 있는 코인들. 이런 자산은 가격이 눌려 있어도 내부에서는 계속 엔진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스타크넷. 스타크넷은 투기용이 아니라 애초부터 블록체인의 지피유가 되겠다는 확실한 목표를 갖고 있죠. 업계 최강의 지케이 기술, 개발자 유입 데이터 폭발, 티브이엘 실사용 증가, 빅 프로젝트 파트너십 확대, 생태계 앱 급증, 비티씨 스타크 staking 유입, 기관들도 조용히 매집 중. 특히 강한 점은 가격이 떨어져도 on-chain 활동은 오히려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건 강자의 신호예요. 이번 조정을 통과하고도 강한 체력을 보여준 프로젝트들에는 공통된 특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기술 모멘텀이 확실한 프로젝트. 이. 생태계 확장 속도가 실제 데이터로 보이는 프로젝트. 삼. 사용량과 티브이엘이 꾸준히 증가하는 프로젝트. 이들의 공통점? 가격은 흔들려도 내부 성장 그래프는 흔들리지 않는다. 결국 가격은 생태계가 커진 만큼 뒤늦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지금 시장은 지켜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이번 스토리는 암호화폐 시장이 성숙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술이 약한 코인은 사라지고 진짜 프로젝트만 반등하고 사용자와 개발자가 모이는 생태계만 살아남습니다. 이 흐름을 보는 것이 이번 시장의 가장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과 같은 조정장에서 중요한 질문은 떨어졌나? 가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는 내부적으로 더 강해지고 있나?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스타크넷 같은 확실한 자산은 가격 조정이 오히려 황금의 매수 구간입니다. 폭락을 두려워하지 말고 프로젝트의 본질과 데이터를 보세요. 이번 사이클 강한 프로젝트만 살아남고 미친 반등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그 첫 줄에 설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크넷이라고 생각합니다.